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로마서 십육 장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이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아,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숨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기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블레곤과 헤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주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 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로마서 맨 마지막 장 십육 장에 이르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신비, 복음의 비밀이 오늘 말씀에 읽은 우리 모두의 것이 되어지고, 특별히 오늘 여기 십육 장에 있는 말씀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그래서 문안하라 라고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누구에게 문안하라는 것일까요? 여기 열거되어진 수많은 사람들은 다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어, 복음을 증거하는 바울에게 같이 헌신하고 봉사했던 사람, 협력했던 사람들, 또 복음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아끼지 아니한 사람들, 그런 헌신자들을 문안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 오늘 누구를 가까이 해야 되겠습니까? 누구를 기억해야 되겠습니까? 믿음의 사람들. 어, 그리고 여러분들 삶을 돌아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작은 것이라도 정말 감사했던 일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그들을 떠올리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에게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전화도 하고 문자도 보내고 어, 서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그런가 하면 어, 이렇게 문안해야 될 사람이 있고 관계를 깊이 가져야 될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떠나야 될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어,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에서 떠나서 어, 교회를 혼란케 하고 어, 믿음의 형제들 간의 갈등을 일으키고 하는 사람에게는 문안하지 말고 가까이 하지 말고 그들과는 떠나서 믿음의 본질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는 자들이 되어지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교회를 위하고 복음을 위하고 또한 믿음의 사람들을 위하는, 지도자들을 위하는 그러한 정말 서로 문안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언행 심사가 문안받기에 합당한 삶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주님 감사합니다. 또 믿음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들을 돕기도 하고 우리들과 좋은 관계를 맺었던 사람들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영적으로 입맞추듯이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런 귀한 날, 그래서 관계가 더욱더 깊어질 수 있는 은혜를 내리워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 함께 하시고 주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복된 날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